안녕하세요. 어, 서예를 하고 있고요. 관포 이덕희라고 합니다. 어, 처음에는 이제 부모님이 자기 몸은 자기가 지켜야지 된다. 그래서 운동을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어, 저기 쿵후 도장을 다녔어요. 다녔는데, 어, 쿵후 도장에서 얘기를 하는 것은 항상 다른 사람을 해야 하지 말고, 어, 자기 몸에, 몸을 방어하는 정도의, 어, 운동 실력만 있으면 된다 했었는데, 어, 우리 어머니가 이제 한복을 하세요. 그래서, 어, 설빔으로 잠바 한 개를 얻어 입고서, 어, 학교를 갔더니 뒤에 친구가, 어, 연필로 등에다가 낙서를 하는 바람에, 어, 친구를 때리게 된 계기가 돼서, 어, 아버지께서 너는 다시 정신 수양을 좀 해봐야 되겠다 해서 끌려간 곳이, 어, 가까운 동네의 서예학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학교, 그때만 해도 학교에서 이제 서예 동아리며 클럽 활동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조금 잘하면은 이제, 어, 학년 선생님들이 그 다음 해에, 어, 진급했을 때 이 아이는 뭐를 잘한다, 뭐를 잘한다, 운동을 잘한다. 근데 저는, 어, 서예를 잘하니까 이 학생은 좀, 어, 계속, 어, 시켜주세요. 선생님들이 이렇게 조언들을 많이 해주시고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잊어버리지도 않았던 그 담임 선생님들이 어, 계속 그쪽 길로 어, 인도해 주셨던 것 같아요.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어, 해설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그, 그 구양순, 어, 이 쓴 구성궁 예천명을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서부터 한 십 년 정도를 어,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뒤로는 위진남북조 시대에 그 북이 장맥용비라고 하는 서체가 마음에 들어서 계속 했었는데요. 이제 그 글씨들이 이제 조금 보니까 너무 딱딱하고 또 쓰는 맛보다는 조금, 어, 어, 회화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예서를 접하게 됐는데, 그 뒤에, 어, 처음에는 뭐 이제 정형적이고, 어, 고전적이게 이제 어, 써 내려가야 되겠지만은, 나중에 보니까 이제 그것을 내 나름대로 재해석을 해서, 어, 재창조하는 것이, 어, 바람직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해서, 어, 지금 글씨는 이제 조금 약간 회화적인 면 쪽으로 좀 많이, 어, 돌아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어, 고전을, 어, 옛 것을 버리고, 어, 하는 것이 아니라 옛 것을 기준으로 하되 현대에 맞게, 어, 재해석해서 글씨를 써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그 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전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서각이라고 하는 장르가 있는데요. 어, 처음에는 제가 이제, 어, 서각을 먼저 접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는 이제 나무에다가 새기는 것, 나무에다가 새기는 것이, 어, 재밌고, 그래서 글씨를 새기는 것, 그때 당시만 해도, 어, 현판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나무 현판에다가, 어, 글을 주시면은 거기에다가, 어, 양각이 됐든 음각이 됐든 음양각이 됐든 이렇게, 어, 새기는 것을 이제 제가 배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거기에서도 누차 얘기를 했던 것이 글씨를 배웠느냐 배우지 않았느냐를 많이, 어, 얘기했었던 것 같고요. 글씨가 좀 돼야 서각도 잘 할 수 있고, 어, 그렇다, 어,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해요. 지금들은, 어, 글씨를 안 배우고서 그냥 형태나 모양만, 어, 절취해서 그렇게, 음, 작품화하는 그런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어, 예전에는 그렇게 그런 것들이 굉장히 엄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 서각을 하다 보니까, 아, 전각이라고 하는 장르, 전각은 보통 어, 낙관이라고 하는데요. 어, 항상 이제 그 작품을 하고 난 뒤에 자기 아호 이름 밑에 어, 각이라는 걸 찍습니다. 이제 그것도 이제 굉장히 어, 신기했고요. 근데 그것은 이제 어, 전설을 바탕으로 한 어, 것인데 어, 돌에다가 직접 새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까 서각 같은 경우는 나무에다가 어, 글씨를 바로 놓고 새기는 거지만, 전각 같은 거는 전서체를 거꾸로 어, 인면에다 올려서 새기는 그런 행위를 어, 했었고요. 어, 그때만 해도 이제 그냥 재미 삼아서 어, 한 삼십 년 전에 재미 삼아서 어, 했던 것이 지금 이제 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사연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이제 제가 그 학교 대학 다닐 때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같이 만학을 하셨던 선생님들이 계신데, 아, 너는 이제 앞으로 서예학원을 할 것이고 또 앞으로 작업도 많이 할 것인데, 어, 매번 이제 남의 건물에서 어, 월세 내가며 하면은 그만큼 뭐라고 할까 이제 모아지는 돈이 없고 하니 좀 어렵더라도 어, 은행 대출을 받아서 작업실을 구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운영하다 보면은 어, 내 건물이 되고, 어, 그러다 보면은 이제 조금 편안해지는 시기가 올 것이다. 이제 그렇게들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어, 저도 이제 한 수년간 어, 서실을 하면서 어, 어, 다시 옮겨가고 옮겨가고 하는 그런 것들이 많았었는데, 이제 작업실을 다시 옮기면서 이제, 어, 그때 당시에 옮기면서 다시 여기 대흥동으로 작업실을 구하면서, 어, 건물을 매입을 해서 이제, 어, 했는데요. 뭐 에피소드가 많습니다. 이게 뭐 갤러리를 하려고 보니까 용도 변경이 안 된다. 또, 또 비 오면 또 물 새고, 또 그런, 어, 또 수전을 겪어가면서, 어, 지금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꾸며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아직까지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어, 제가 이제, 어, 이게 경험이다 보니까 이제 처음 해보고 하다 보니까, 어, 서툴르고, 어, 그런 것들이 많, 많았어요. 근데 두 번째 할 때는, 어, 좀 잘 해볼 마음이 있습니다.
아, 뭐 저도 이제 역시나 이제 선생님들을 통해서 어, 어, 미술로 얘기하면은 데생이라고 그러죠. 데생. 이 시-, 데생 실력이 좋아야 이제, 어, 회화성이 좋다. 이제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서예에서는 임서라고 합니다. 어, 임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그 법첩이 있어요. 어떤 하나의 비문을 가지고서 그거를 그대로 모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어, 이런 과정이 조금, 어, 들어가야지 나중에, 어, 내가 한 번에 쓸 때에도, 어, 바로 그, 음, 장법이라든가 그 서체가, 어, 바로 나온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들은, 어, 이런 매체, 어, 유튜브나, 어, 또 내가 행하지 않아도 눈으로 감상할 수 있는, 어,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서, 어, 쉽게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또, 어, 굳이 또 이제 학원이나 이런 또 어떤 선생님 사사를 통해서 안 해도, 어, 어떤, 어, 실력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어, 따라 하실 수도 있지만은, 어, 보통은, 어, 정석대로, 어, 처음부터는 뭐 이렇게 우리가 쌀밥을 먹을 수 없듯이 아기 때서부터 죽을 띄우고 그 다음에, 어, 쌀밥도 먹고 또 이제 현미밥도 먹듯이, 어, 차츰차츰 다가가는 그런, 음, 장르여야지만이, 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뭐 이제 빠르다 빠르다 너무 빨리 움직여서도 좀 문제가 되는 것들이, 어, 이런 밑천이 딸리게 되면, 어, 나중에 재창조하는 데 있어서, 어, 어려운, 어, 길에 이제 도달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이 이제, 어, 뭐 가셔서 이제 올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어, 열심히, 어, 그런 장르가 있다라는 것도 한번, 어, 요새, 어, 있다라는 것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너무 급히 하지는 마시고, 어, 천천히 하되, 어, 옛 것을 좀 많이 봐주고 그 다음에 현대 작가들 행하는 모습들 또 지켜봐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더 훨씬 더 현명하다라고 봅니다. 예.
한 몇 년 전에 이제 프랑스에서 한글날 기념으로 개인전을 좀 한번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제가 국내에서는 개인전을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이제 보통들 뭐, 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십 년에 한 번 주기적으로 내가 걸어왔던 길을, 어, 한번 모색을 해서 개인전도 좀 열고 그렇게 하는 분위기가 좀 많았었는데요. 저는 이제 그 개인전이 너무, 어, 뭐라 할까, 너무 속을 많이 보여주고 너무, 어, 내, 어, 그 미흡한 것들을 너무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서, 어, 자, 뭐 자신감이라고 할까요? 어, 그런 게 없었, 없었는데, 어, 이제 제가 앞으로 이제 해야 될 일은, 어, 지금까지 이제 해왔던 것을, 어, 조금 정리하는 듯 정리해가면서 또 새로운 게 또 재창조를 하는 것이 제 꿈이고요. 또, 아, 또는 이제 저거는 누구 글씨다. 아, 어, 저 멀리서 봐도, 어, 누구 글씨다. 어, 제 앞으로 희망은 그렇습니다. 누구 글씨다. 또, 어, 보면 볼수록, 어, 해가 넘어가, 넘어갈수록 질리지 않는 글씨, 어, 그런 글씨를 구사해 보고 싶습니다. 예. 예, 올해가 경자년이에요. 근데 작년에도 이렇게 코-, 아까도 얘기했듯이 코로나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뭐 활동도 잘 못하고 그러는데, 어, 소처럼 소우자, 걸음보자, 하늘천자, 마을리자, 예. 음, 소가 걸음을 천천히 걷듯이 이렇게, 어, 걸어가다 보면은, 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잘 어려운 계기를 잘 행동하리라 보고 또 잘 극복하리라 봅니다. 여-, 여기 낙관은 이천, 이제 숫자로 썼어요. 이천이십일 년 춘, 봄에 이관포, 어, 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기존의 이 글씨 서체는 이제, 어, 갑골문도 좀 들어갔고요. 이제 금문도 좀 들어갔고 이렇게 조금 섞인 그런 글씨를, 어, 구사해 봤습니다. 그래서, 어, 잘 호응 관계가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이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 작년부터 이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어, 어, 대학의 대면 수업이 좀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어, 영상도 좀 많이 찍어서 올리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하루빨리, 어, 사람과 이제 사람끼리 마주쳐가면서 이제, 어, 하는 것이 제일, 어, 소망이고요. 어, 이제, 이제 백신도 나왔다고 하니 이제 맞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조만간에, 어, 좋은 소식들이 있으리라 봅니다. 이제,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 뭐 제가 이제 지금 걸어왔던 길보다는 또 이제, 어, 새로운 방향, 또 새로운 것, 또 새롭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지금 모색하고 있고요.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가들하고 좀 많이 만나야 되겠다 해서, 어, 제가 이제 조그마한 갤러리도 하나 이제 개관을 해서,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많이들 이제 전시 기간에 많이들 오셔서 한번 보시고, 또 서로 담소도 좀 나누시고, 또 제가 이제, 어, 지금까지 뭐 저만 뭐 이렇게 해서 온 그런 사안이 있으시면 또, 어, 옆에서 훈계도 좀 많이 해주시고, 또, 어, 지도 좀 많이 해주셔서, 어, 앞으로 잘 갈 수 있게, 어, 많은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